내 생각에는 분명히 누군가가 예산을 중간에서 빼먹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런 작품이 나올 리가 없다. 자, 이제 영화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거를 진짜 어떻게 말해야 되지? 야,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판도라의 상자임. 판도라가 이제 호기심을 열지 못하고 그 절망이 그득그득한 항아리를 연 것처럼 나도 열지 말았어야 됐었는데 <laughs> 희망이 있긴 있어. 일단은 내가 장점부터 얘기를 해줄게. 내가 좋다고 느꼈던 거, 사운드는 진짜 만족했어. 노래뿐만이 아니라 효과음이라던가 그런 전체적인 음향 관련해서는 다 만족했음. 편곡도 꽤 마음에 들었어, 나는. 사운드가 일단은 빠방하다 보니까 굉장히 영화관에 잘 어울리게 편곡을 잘했음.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뭐다? 판타지다, 그치? 근데 심해가 진짜 그냥 진짜 너무 리얼리티 심해야. 그냥 판타지 요소가 단 하나도 없어. 그냥 어두컴컴하고 칙칙하고, 야! 나 같아도 도망치고 싶겠다. 야, 내가 인어공주였어도 그런 곳에서 못 살아. 야, 거기는 어떻게 사냐. 아니 진짜 근데 애들 영화에 갑툭튀가 계속 나옴. 진짜로. 연출이 진짜 공포영화 연출임. 진짜 계속 그 공포영화스러운 연출이 계속 있었어. 애들 보라고 만든 공포영화였으면 납득이 갈만한? 갑자기 어둠 속에서 손 같은 게 확 나오고 상어도 갑자기 확 나오고, 진짜 그런 게 너무 많았어. 진짜로 CG에다가 등장인물 복붙한 그냥 누가 봐도 CG. 아 근데 그래도 그나마 좀 바닷속은 자연스럽거든? 물 밖으로 나오면은 진짜 그냥 자 이것 봐, 이게 바로 CG라는 거야 하면서 그냥 맞아, 진짜 크로마키 같음. 진짜로 크로마키 같음. 와 진짜 그거 보고 와 진짜 얘네는 <laughs> 영화를 만들 생각이 사실 없었던 걸까? 세바스찬 Under the Sea 부르는 그 장면 있잖아. 그 장면에 진짜 나오는 바다 생물들 솔직히 판타지인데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물고기나 해양 생물을 만들어서 해도 되잖아. 근데 꼭 진짜로 있는 걸 갖다가 갖다 붙이니까 너무 징그러움. 애들이 다 못생기고 너무 징그럽고 좀 너무 불쾌한 골짜기 같아. 그리고 <laughs> 야! 트리톤 옷 누가 입혔냐? 야, 트리톤 옷 누가 입혔냐? 왕이 너무 초라해 보이잖아요. 차라리 그냥 상에 아무것도 안 입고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냥 거죽대기 입혀놔가지고 그냥 위험이 아니라 약간 조금 뭐라고 해야지? 아이들의 육아의 등골이 휘인 삶에 찌든 그런 아버지 같았어요, 되게. 야, 게다가 왕이 이렇게 물속에서 이렇게 머리를 싹 내밀어, 이렇게 올라오면서. 근데 그 머리카락이 젖어서 몸에 이렇게 착 붙어있어. 그게 너무 초라한 거야, 진짜.
왜 굳이 실사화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차라리 그럴 거였으면 차라리 3D로 만들지. 나는 3D로 만들었어도 무방했었을 것 같거든? 근데 진짜 굳이 실사화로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각색된 게 없었어. 그래서 결론 너무 재미없었다. 스토리도 재미없었고 CG도 진짜 구렸고 연출도 되게 구렸고 그리고 화면 전환할 때마다 너무 정신없고 카메라 계속 흔들리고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너무 볼품없게 연출을 했어. 그냥 진짜 솔직히 말해서 대학생들 졸업작품으로 만든 영화라고 해도 믿음. 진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운드만큼은 정말로 좋았다.